안녕하십니까, 취하는녀석들 알스 배실장입니다. 유후. 아, 오늘은요 여러분 새우 요리 좋아하시죠? 새우 요리 영양도 좋고 맛도 좋고 비싸고. 여러분, 망원시장에 단돈 만 원이면 새우 무한 리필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데요. 바로 지금 저기 맞은편 망원시장 가서 사왔거든요. 근데 왜 새우인데 청하냐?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에 청하 먹는 거 좋아합니다. 물론 뭐 새우에는 소주다 뭐 아니면은 단백질 꽉 찬 육즙 있으니까 뭐 소세지 같은 느낌으로 맥주를 먹어야 된다 하지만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청하를 좋아합니다. 왜냐? 새우의 그 짭조름한 맛과 이 청주의 그 단맛, 단짠단짠 뭔지 느낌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청하를 간단히 마셔보려고. 음, 새우 안주. 어우, 저 정말 새우 좋아하거든요. 새우는 정말 새우는데 좋아요.
아, 미안하다.
그럼 안주 가져오기 전에 바로 한 잔 빨리 먹죠. 단독으로 먹기에도 부담 없는 청하. 금방 갖고 올게요. 야, 새우가 무한 리필인데 만원, 그리고 테이크아웃도 돼. 정말 대단합니다. 아니 근데 새우 무한 리필인데 어떻게 포장을 해요? 무한으로 갖다 주는 거예요? 뭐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laughs> 여러분, 새우 무한 리필입니다. 심지어 국내산이에요. 보이시죠? 새우 무한 리필. 아, 이거 맛있겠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아휴, 여러분, 꽉 채워져 있습니다. 이게 대체 몇 마리입니까? 이거 먹을 수 있겠어요 다? 오늘 나 못 먹어. 아유, 술이 부족하겠네. 오늘 간단히 백 마리만 먹죠 뭐. 자, 한번 보면요. 아이고, 이 꽤나 큽니다 여러분. 하, 맛있겠어요. 음. 음. <laughs> 육즙이 살아있습니다. 아주 속에 알이 꽉 찼어요. 와, 여러분, 새우만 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꽃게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야, 이거 무슨 회 한 접시 사면 옆에 붙어있는 멍게 해삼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아이, 서비스 좋네 이 집 그냥. 음, 여러분 맛있습니다. 음. 여러분, 갑각류 좋아하시죠? 하지만 비싸잖아요. 이렇게 단돈 만 원에 사치스럽게 국내산 새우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행복 아니겠습니까?
음, 야, 어떻게 그냥 이것만 집어 먹는데도 마치 소금장에 찍어 먹는 것처럼 이게 간이 잘 돼 있을까요? 음. 진정한 단짠단짠이네요, 정말. 야, 오늘 이런 거 먹을 때 친구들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 제가 친구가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요 새우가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요. 음, 안녕. 여러분, 새우 드실 때요, 머리 떼고 드시는 거 아닙니다. 얘가 지금 머리만 떨어졌네요. 아니, 미안해. 음, 새우는 머리까지 한꺼번에 다 드셔야 맛있는 거예요. 좋은 성분은 머리에 많이 들어있다니까요. 아, 새우 머리 드실 때 그 주의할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뿔 달려있잖아요. 뿔 달려있는 거. 그것만 부러뜨리고 드시면 돼요. 그거 안 부러뜨리고 드시면 어떻게 되냐면 그거 혀 피어싱 뒤져. 겁나 아파. 조심하세요. 응? 야, 이렇게 새우 무한리필을 회로도 먹고 한번 구워서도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이 좋은 새우 무한리필 회로도 먹어봤으니까 한번 구워도 먹어야죠. 소금 솔솔 쳐서 이 빨갛게 구워 먹으면 그게 그렇게 또 맛있다고요. 소금은 안 쳐도 되겠네. 금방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버너를 준비했고요. 여기 한번 구워보죠. 아, 따뜻해. 여기 너무 추워요. 야, 이거 새우 딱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구우면 잘 익겠죠? 아이고, 아이고, 야, 애들 튄다, 애들 튀어. 애 새우 튄다. 이거 뚜껑 덮어야 된다. 음, 여러분, 일단 제가 굽고 있는데요. 아유, 소리는 좋네요. 어, 너무 센 불인가? 아, 저는 구우면은 이것도 빨갛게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는 안 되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빨갛게 될 줄 알았는데 빨갛게 안 됩니다. 하, 여러분, 굽든 안 굽든 어쨌든 너무 짜서 못 먹겠습니다. 만우절 기념 새우 무한리필 먹방은 그냥 안 하겠습니다. 너무 짜서 못 먹겠고 구워도 맛이 없습니다. 그냥 먹는 건 너무 무리인가 봐요. <laughs> 너무 짜네요.
너무 짜네요.
구우면은 좀 더 나아질 줄 알았는데 예, 그런 것도 없고요. 정말 이런 새우젓 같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가을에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하거든요. 그거 월드컵 경기장 근처 공원에서 하니까 한번 놀러오고 그러세요. 어, 나 지금 뭐 하는 거니? 전 이거나 마저 마시고 가겠습니다.
Thank you. 뭐 좀 더 따뜻해지니까 먹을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유, 억울하다. 새우 무한리필인데 열 마리도 못 먹은 것 같네.